다시 녹화 시작. <laughs> 내가 지금 변기 터트리고 왔으니까, <laughs> 아우, 더러워라, 씨. 변기 터트리고 왔으니까 강화는 안 터질 거야. <laughs> 알겠지? 야, 근데 강화할 게 왜 이렇게 없어졌어? 가자. 쭉 가, 쭉쭉 가, 이제. 자, 김진우, 간다. 하나, 야, 두 개 정도는 붙지 않을까? 이런 거 다시 한번 또 붙여주고. 야, 다이아 몇 개씩 들어가고 있니, 지금? 나 다이아 몇 개 있었어? 9600개인가 있었던 것 같은데? 야, 다이아 벌써 2000개 날라갔어. 다이아 지금 7800개 있어요. 뭐야, 이거 왜? 지금 다이아 7800개 있어. 그래, 채팅창 좀 깨끗하게 쓰세요, 여러분. 괜히 강퇴당하고 울지 마시고. 자, 이런 거. 야, 근데 이거 박재홍 94 했는데 이렇게 딱 붙으면 어떡하냐? 붙지 않겠지, 뭐. 94 했는데 붙으면 9강 다시 팔아야 되잖아. <laughs> 그치, 안 붙을 거 알았어. 괜찮아. 두 개씩 있는 거 이렇게 한 번씩 붙여줘야 돼. 가자. 야, 지금 다이아 7400개 남았어. 자, 로페즈 들어가. 강화 재료 상자로? 깜짝이야, 붙은 줄 알았네. 들어봐. 야, 왜 이렇게 없지? 붙니? 자, 여기서 야, 하나는 붙어야 되지 않겠니? 인간적으로.
지금
GST 스크 V4님 땡투.
그 미션 하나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됐는데,
어? 지금 아까 미션 준 게 누구였지? LG의 현수님 오늘 블랙 각이니? <laughs> 내가 그 유혹에도 진짜 안 넘어가고 버텼는데, 어? 하, 됐어, 괜찮아. 뭐, 타이밍이고 지랄이고, 그냥 갖다 박는 거야. 씨. 남자니까.
괜찮아.
면학분위기님 땡쿠.
괜찮아. 자, 다이아가 이게 될라나?
GT9 자우님
인간적으로 양현종 97은 좀 붙었으면 좋겠다. 양현종 97이랑 뭐야. <laughs> 양현종 97은 인간적으로 좀 붙었으면 좋겠는데.
세디어이내꺼당님 땡쿠.
풍선껌과 가루 미신? 기다려. 아직 그런 미신에 아직 기댈 때 아니야. 야, 다이아 지금 4,000개 썼어요.
그들아.
자, 낮은 거 4강, 5강, 5강, 4강. 자, 유동훈 들어갑니다. 자, 최영우 들어갑니다.
이흐그우두님 땡쿠.
마인드 컨트롤. <laughs> 현재 전적 0승 20패라고? 거의 상갈이랑, 상갈인가?
LG 애현수님 20개 돈길이. GT 동가님 땡쿠.
하지 마라. 아, 존나 안 붙네.
김종길 구호기님 땡쿠.
괜찮아. 자, 다이아 5,000개 갖다 꼬라 박았고요, 지금. 벌써. 자, 5강, 4강. 자, 김성한 4강 들어갑니다. 가자.
나플람님
추선도 이렇게 하나도 안 붙네.
GT9 자웅님 1개 돈길이. 펑펑펑펑펑펑펑펑펑펑펑.
한기준 10강 가자!
다 터진다고 안쓰러워 마세요.
강포 먹방 개꿀이라고? 자, 이제 안돼. 기다려봐.
미스터 장님 5개 돈길이.
그렇지. 여기서 다이아를 하나 먹는 거야. 야, 이런, 씨.
폭시님 10개 돈 길이. 변기를 터치지 말고 참고 가셨어야우.
이제 붙을 거야. 잘 봐. 강화는 흐름입니다. 자, 이제 하나만 줬으면 좋겠다. 94 이종범. 94년도 이종범 84도로 했죠? 그래, 한 번 붙어줘야죠. 아씨.
세림님 땡쿠.
자, 좀 붙을 때 됐다. 진짜 하나. 나 지금 좀 손 떨려. 됐어. 돈마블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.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.
LG 애현수님 1개 돈 길이. 돈마블이 이겼다.
<laughs> 아직 안 끝났어. 아, 아싸! 빨! 근데 후보죠? 자, 일단 하나 붙었고요. 자, 일단 하나 붙었고요.
LG 애현수님 150개 돈 길이.
아, LG 현수님 150개 감사합니다. 갑자기 왜 150개야? 감사합니다, LG. 오케이. 자, 근데 네가 붙으면 안 돼요. 네가 붙으면 안 되는 거였어요. 가자. 더 그냥 붙여. 야, 재밌잖아. 여러분 솔직히 지금 내 강화 터지는 거 보니까 되게 신나고 재밌지. 그지? 또 붙어. 아. 하나만 더 붙이자. 하나만 더 붙자, 하나만. 자, 다이아 이미 2300개 있어요, 다이아. 괜찮아, 아직. 갑니다.
괜찮아. 자, 97, 99, 그 다음에 선뚱 또 박치기 들어갑니다. 가자. 아, 씨발! 아, 이 강화 지금 25억짜리인데, 이거, 씨. 하... 자, 99, 99 간다.
호선이 돌직구님 thank you.
99는 붙겠지. 인간적으로 99는 붙자.
미스터 장님 오게 돈 길이. 이 노래 나오면 다 터짐 키키키키.
가자. 마, 씨! 99가 터지냐?
민지커님 thank you. LG 애현수님 1개 돈 길이. 이제 저 블랙인가요 키키키윽.
아니, 근데 이렇게 생각 없이 딱 하다 보면 또 선동열이 이렇게 갑자기 쑥 붙어요. 쑥 하고 붙는다. 아, 씨. 쑥 하고 붙을 때가 와요. 잘 봐요. 잘 보세요. 잘 봐요. 이제 갑니다. 기대하지 않고. 쓱 하고 붙어요. 쓱 하고. 쓱 하고. 자, 이제 붙을 거예요. 잘 보세요. 방송 천재니까. 다이아 900개 남았어요. 다이아 9000개 꼬라박았습니다. 빡! 가스! 빡! 빡! 방송 천재 지린다.
LG 애현수님 200개 돈 길이.
아, LG 연수님 또 200개 감사합니다. 열혈팬가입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, 오늘 미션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, <laughs> 심장 겁나 빨리 뛰어.
아, 사실 나는 박재홍이랑 박재홍이랑 양현종 둘 중에 하나는 붙겠거니 했거든. 아, 그래도 선뚱 드디어 해결했다. 드디어 선뚱 해결했네요. 진짜. 와. 진짜 드디어 해결했습니다.
톡신님 50개 돈길이.
아, 톡신님 또 50개 감사합니다.
오 그래도 이 장 붙었네요.
지렸다. 진정한 마무리 투수의, 아, 네.
LG 현수님 10개 돈길이. 나 덕분이에요 키키키.
LG 현수님 고마워요. 미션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아, 진짜 괜찮았다.
단디헤라님 1개 돈길이.
이게 지금 스탯이 저기에요.
넷마블 이런 식으로 할 거야.
<laughs> 넷마블 일 이런 식으로 할 거냐고? 방송 보고 있나? 이거 지금 노란 컨에 92 150 나와요. 그러면.
대치동차도남 소바님 왔다장조루님 땡큐.
노란 컨에 92 150 나오는 거기 때문에 굳이 스탯 다시 찍을 필요 없을 것 같고요. 노란 컨에 92 150 나와요. 노란 컨에 92 150. 구속도 140 후반 나오겠네요. 빨컨이면. 뭐 그 정도면 괜찮네요. 자, 구속 150? 굳이? 그냥 92 노란컨 150으로 일단 놓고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좋네요. 진정한 마무리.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방송 천재 또 등판했네.